자, 그 많고 많은 파란색 느낌표들도 마지막 단계까지 왔구나. 보기만 해도 완성도에 가슴이 웅장해지는 우리의 화상 테마 말쿠트층.
や れやれ。
상대는 누군지 이미 다 알고 있지. 이번엔 안 도망치겠지? <laughs> 이번에도 도망치면은 바로 그냥 욕 날려버린다 그냥. 역시나 상대는 필립. 필립 이 녀석 혼자냐?
없어요.
하긴 이 녀석은 도망치기만 하는데 누가 옆에 서 있겠니? <laughs> 식어버린 마음, 화상으로 피해를 받지 않음, 불씨가 남은 검, 전투 책장으로 화상 부여 시 화상 부여값 플러스 1, 격정, 감정 레벨이 오를 때마다 자신을 포함한 모든 캐릭터에게 화상 3 부여, 2분의 감정 레벨만큼 모든 주사위 위력 증가, 소수점 버림, 과열, 막 시작 시 자신에게 화상이 15 이상 있으면 흐트러짐 내성이 약해지고 피해량이 증가하는 과열 상태가 됨. 이글거리는 검, 과열 상태인 동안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화상 1 부여, 피격 시 공격자에게 화상 1 부여, 끓어오르는 마음, 체력이 60% 미만으로 감소하지 않음, 흐트러짐 상태가 되면 다음 막의 다음 페이지로 넘어감. 페이지 변경 시 내성이 변경되고 자신에게 부여된 모든 상태 이상 해제. 아니 화상으로 피해를 받지 않으면은 요원지하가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만? 이 녀석 개수가 이상하잖아? <laughs> 무성감주 3누적! 이것만 있으면 허무가 자유자재잖아 이거! 화상이 10부였으면 화상 1씩. 화상 테마는 녹여버리는 재미인데 그게 없네. 역시 필립 무대를 망쳐놓을 줄 아는구만. 아주 노잼이야. 말쿠트씨? 말쿠트씨 어디 가셨어요? <laughs> 어휴, 전 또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난 또 필립 이 자식 자꾸 도망쳐가지고 꼴도 보기 싫고 얼굴은 진짜 못생겨가지고 저거 뭐냐 저거 얼굴 빻아버린 거야 진짜? 망치로 한 세 대는 빻은 거 같네 해가지고 얼굴 보기 싫어가지고 안 나오신 줄 알았잖아요. 하마터면 착각할 뻔했네. <laughs> 너 이 자식 말할 수 있으면서 왜 말 안 하냐? 말하기 싫은가 보네? 그럼 말하지 마. 스킵해. 아 뭐야, 말할 수 있는 거야? 아 왜? <laughs> 다른 사람 같았으면은 뺏어갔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필립 저 자식 그냥 여기다 헌납한 거잖아. <laughs> 아주 뻔뻔하게 짝이 없네요. 예. 그러니까 감정은 있는데 그 감정들이 조금씩 잊혀지기 시작한다. 잊을만 나지. 그렇게 망설임 없이 도망갔으면은. 과거에 자신이 지금을 봤다면은 굉장히 슬퍼했고 화냈을 거다. 자기 필립이었으면은 왜 도망치지 않고 다시 왔는지 화냈겠. 말쿠트층의 테마가 똑바로 설 수 있는 의지였지. 그런 의지가 필립한테 있을 리 없고요. <laughs> 얘는 자기 의지 그런 거 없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아르갈리아가 음악 탄다고 하니까 가고 도서관 간다고 하니까 가고 한마디로 그냥 생각도 없고 줏대도 없다. 감정도 보내고 기억도 보낸다면 뭐가 남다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남습니다. 이걸 다른 사람이 말했다면은 무소유의 정신, 깨달음의 경지에 올랐다고 할 수 있겠지. 하지만 이런 말을 필립이 한다? 어림도 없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고요 그냥. <laughs> 잡고 늘어졌을 때가 추하다고요? 아닌데요? 추한 건 당신인데요? 필립인데요? 성씨가 필이고 이름이 립인데요? 나는 필립이 자꾸 뭐라고 하는데 왜 자꾸 머릿속에 안 들어오는 거지? <laughs> 필립 말은 내 눈에 있는 인지필터가 걸려버리는 건가? <laughs> 저 녀석이 글은 하나도 안 읽히니까 말쿠트 씨가 제대로 말했어요.
<laughs> 감정이 하나도 없다면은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겠어? 어떻게 똑바로 설 수 있겠어? 카, 말쿠트씨 너무 말씀 잘하시고요. 에, 필립 이제 삐졌네. 삐졌어. 대화 안 할 거임, 안 들을 거임, 안 볼 거임. 아까는 아무 감정도 없다고 하면서 지금 와서는 화를 내고 있죠. 어이가 없죠. <laughs> 아르갈이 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애들이 복수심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거지? 아, 그렇죠. 제가 지금까지 당신 무슨 말을 하든 계속 비난했는데 그건 그럴만한데? 책장 내놓든가. 쓰레기 같은 책장 주고 말이야. 어? 부장감자 3짜리를 안 준다? 너는 죽었다. 용서할 수 없다. 좋은 책장을 갖고서 우리 쪽 헌납을 하네? 헌납 가르치고 강제 간다. 저기 필립 양반은 할 말 없고요. 패스. 날뛰었을 때보다 더 어려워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필립은 필립일 뿐 도망치지만 않는다면 두드려 팰 수 있을 겁니다. 아, 에? 이 녀석 뭐하는 짓이야 이게? 와, 저런 좋은 카드를 갖고 있는데 안 준 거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가 허무의 정신으로 내세우고 후드려 패버리겠다. 딱대 마시고요. 아, 제기랄. 저 화상 부여하시고요. 와, <laughs> 제기랄. <laughs> 화상 이렇게 잘 부여되는데 왜 데미지 안 받는 거야 대체? 어? 아, 비겼네? 아, 에반데? 오케이. 올라왔다 올라왔다. 됐다. 휴. 좋아, 쭉쭉 줘. 자, 하나 부여하시고요. 좋아 좋아. 부여해. 아, 비기면 안 되는데. 아, 에반데? 아, 안 올라왔어. 아, 선 넘네. 아, 에반데. 아, 반격 주사 이거 없네. 감정나게 쉽게 안 올리게 주겠다 이거야? 이렇게 하면은 올라가겠지? 가서 아, 마시고요. 오, 저 짝패 주제 말이야. 좋아, 과열 됐고요. 이제 과열 터진 거지 지금.
Nope.
아닌데, 내 손인데? <laughs> 호호, 이거 내 생각이 아닌데? 그러면은 이거 피하, 그렇지! 이러면 감정도 올라간다. 됐어 됐어 됐어. 완벽해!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쟤를 선택해봤자 지금부터 쓸모가 없고, 화상 지금도 차고 넘쳐. 좋아요 좋아요. 오버히트구만. 그나저나 얘가 굉장히 얘를 <laughs> 이렇게 싫어하냐? 아, 원래 과거의 모습이라고 지금 싫어하는 건가? 오, 화상. 오, 화상 쌓인다. 젠장할. 뜨끈뜨끈하다. 그래서 와, 저 졸라 센데? 오, 쉣! 밀어버려. <laughs> 잠깐만, 88. 와! 정신 나갔어. 이 녀석 정신 나갈 틀림없구나. 졸업해. Ouch. Ouch, 책이라 화상 쌓인다. 잠깐만. 화상 미친듯이 쌓입니다만? 돌았습니다만? 오, 화상. 오, 화상. 오, 화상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괜찮냐 이거? 아, 불안한데? 졸업해! 야, 딜 잘 들어간다, 야. <laughs> 와, 좋아요. 이거지, 이거지. 좋아. 그리고 뭐 할까? 죄다 유일 상태라 가지고 행복한 기억은 <laughs> 쓸모가 없는데? 염료권이 다운시키자. <laughs> 뭐야. 갑자기 친구들을 불러버린다고? 사라진 마음, 모든 주사의 위력 0 감소? 하긴 이 녀석 공격주사 이야 이딴 식인데, 어? 올라가면 안 되지. 진필립 씨는 계속 얘랑 합을 하세요. 오, 요거 구속. 구속 딱 돼. 염룡권 빠세. 너가 부활을 소환했다 이거지? 그러면 우리는 화상 컨셉, 흐트러짐도 녹여버리는 무적의 화상 컨셉을 이용한 거다. 와, 7이 9가 되는 마술. 아, 졸라 세, 제기랄. <laughs> 오, 오, 됐다, 됐다. 아, 11! 아, 자기라. 와, 졸라 세네, 진짜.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그 다음에 11! 염록건! Yes! Yes, yes. 아, 아! 아! 와. <laughs> 잠시만. 체력이 떨어지는 속도가 이상합니다만? 아, 나 얘네한테 아무 패시브도 없는 줄 알았는데 패시브가 있으셨구나. 아, 불붙은 마음. 화상으로 인한 피해를 절반 받음. 생성된 다음 맛부터 막 시작 시 힘, 인내 1을 얻음. 연소. 과열 상태일 동안 취약 3을 얻고 공격 적중 시 대상에게 화상 1 부여. 또한 사용하는 전투 책장이 변경됨. 어쩐지 이상하더라. 화상을 뿌려볼까요, 친구들? 아, 이거 화상 뿌리다가 내가 죽겠다, 야. 자, 일단은 하나 맞고. 아, 졸라 아파, 제기랄. 그 다음에 나머지 쳐내고요. 그렇지. 쳐내. 빠쳐, 씨. 졸라 아파. 쳐내고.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개크라치 파 이거지. 나이스. 그 다음에 아, 제발요. 조용히 씨. 모르서 씨. 너도 맞아. 좋아, 좋아. 이렇게 포화와신이었나? 그걸 뿌려주시고요. 아, 좋아. 때려. 그렇지. 야, 또 녹는다, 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러면은 흐트러짐 빠세. 서로 죽고 죽여보자고 어디. 아주 불태워 버리지 그냥. 어? 네 번째 간양불? <laughs> 아, 안되겠지? 네 번째 간양불 좀 이따 보자. 우리 집 말코트 강림됐다. 너넨 죽었다. 네 번째 강양불 대신에 가철 같아, 가철. 열혈로 1 오르고 일격으로 3 오르고 그리고 용사 구생으로 1 오르고 그럼 4. 29에서 34. 와, 쟤네 최대값 다 떠도 고철로 뚫을 수 있어. 세상에. <laughs> 와, 귀찮은 공격 있구만. 근데 힘이 3이나 올라갔네? 절대 못 막네? 아, 우리 친구 죽어요. 우리 친구 죽어요. 제기랄. 이걸 또 막답시고 합을 걸어버리면은 대설안 하잖아? 아니, 이거 버그가 너무 심각해 이거. 화상의 무서움을 알려주려고 들어왔는데 왜 화상의 무서움을 내가 깨닫고 있는 거지? 잘못했어요. 지금 단단히 뭐 잘못했어요 지금. 가자, 33! 와우! 바로 꽂아버리고요. 와, 이거지, 이거지. 야, <laughs> 따끈따끈하다, 야. 11 그렇지, 쳐내고 녹는데? 와, <laughs> 누워버렸는데요? 그리고 나 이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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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오케이. 좋아, 좋아, 살았다. 휴, 연멸권 얻었고요. 너는 죽어 임마 이씨. 응, 가져간다. 힐 가져간다, 힐. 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쭉쭉 찬다, 야. <laughs> 설마 다음 페이지 넘어가나요? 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체력이 녹아버렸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몇 번 했다고 지금. 어? 에이, 말도 안 되지. 당연히. 아, 네 번째 간양불. Let's go. 어, 뭐. 그래, 그래, 그래. 헤드 없었으면 좀 놀랄 뻔했어. 어? 근데 뭔가 많다? 씨발 광역기야? 아니, 제기라 광역기. <laughs> 야, 안 되겠다. 쿠퍼야. 더 이상 연명할 수 없을 것 같아. <laughs> 가는 길에 네 번째 간양불 한번 뿌리고 갈래? 무한 ego 샤오. 여기서 스틸 보여주겠구만. 야, 그래도 필립이 먼저 죽으래를 이렇게 피포에도 때려줘가지고 이거 좋네. <laughs> 아, 절대 뭐 쿠퍼씨가 희생되는 게 좋다는 거 이런 거 아니고요. 에이.
자, 애자! 빠솔! 아, 뜨끈뜨끈하지? 불가마다, 이 자식아! <laughs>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재뿔! 쿠폰 수고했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이제. 아우! 오, 제기라 졸라 세! 오! <laughs> 아, 제기라! <laughs> 오케이, 뚫고요. 빠솔. 뭐야? 필립 저 자식 방금 화상 데미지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만? 근데 잘못 본 건가? 아, 모르겠다. 다음 광역기 뭐 있어? 포레! 샤오는 울부짖었다. 가자. 휘몰아치기 얘도 쓸까? 쓸 사람 쓰자 그래. 그 다음에 염령꺼. 자, 휘몰아치기 빠쇠! 아, 하나 바뀌었고요. 한지마 두 번째 못 막지. 그리고 포레! 샤오는 울부짖었다! 핫! 핫! 아, 13! 아, 맞고요. 오, 아픈데? <laughs> 염룡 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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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좀 녹죠? 오케이, 흐트러짐! 오케이! 그리고 연료 빠쇠! 어?
없어요.
아니, 화상으로 데미지 안 입는다며. 아직 나 보여줄 거 많어. 이 자식. 화상한테 더 이상 맞고 싶지 않다고 해가지고 죽음으로 도피한 거였구만. 이제 무한 광역기 들어가는데 이런 제기랄. 뭔가 이게 칼로 이렇게 물을 썰다가 중간에 썰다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파란 느낌표를 전부 다 해치운 데는 성공했구만. 이제 하나만 남은 건가. 준비하십시오, 롤랑씨.